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되게 하사 저희의 삶 가운데 임재하심을 고백하며 찬양드립니다. 임마누엘의 역사가 오늘도 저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레동산 안에 많은 일들이 주님의 은혜로 계획되고 있고 준비되고 있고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이 저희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그 속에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귀한 열매들이 있는 일들로 세워 주옵소서. 1, 2단지에 거주하시는 우리 어르신들 위해 주의 평안함을 더하사 모세처럼 120세가 되어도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 그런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 나라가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낙심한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참된 평안을 이 나라 위에 더하여 주시며 세워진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소식으로 저희를 심히 불안케 만듭니다. 그 전쟁에 위에도 하나님 개입하셔서 참된 평화의 근원 되신 주님께서 참된 평화를 이루어주시는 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 압제와 굶주림 속에 탄식하는 세월이 80년입니다. 하루속히 그들을 위해 주의 평안함을 더하시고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통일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하나님의 큰 뜻을 증거하는 선교 한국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새로운 삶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coughs> 이번 주일날 김진홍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리뷰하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모세가 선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함부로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라고 얘기하신 말씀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신을 벗어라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말씀은 성경을 읽는 사람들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을 벗으라는 의미의 기본적인 그 하나님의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관습인데요, 종들은 신을 신지 못했습니다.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신을 신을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신을 신고 있다라는 것은 자유인이고 그 다음에 신분과 권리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와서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의 신분, 너의 권리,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득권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아라, 이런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생각, 내 의지대로 살았던 옛사람의 육신적인 삶의 방식을 완전히 포기해라. 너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다. 어떤 새로운 사람? 사명을 받는 새로운 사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을 받는 새로운 사람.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종으로 영적인 새 삶을 시작하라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는 일은 영적 지도자가 되기 위한 기본 조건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는 일을 주저하며 두려워합니다. 왜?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한두 해 살아온 것도 아니고 대를 이어서 대대로 살아왔던 그 방식을 포기하고 새로운 삶의 방식에 적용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가졌던 모든 것을 포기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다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얻는 것입니다. 요새 맨발 걷기 열풍이에요. 우리나라의 맨발 걷기 열풍인데 우리 수도원에도 그 열풍이 드디어 불어왔습니다. 저도 이걸 가르치고 싶었는데 혼자 사니까 힘이 안 나요. 강 목사님께서 마침 와주셔가지고 우리 식구들을 얼마나 잘 교육시켜 주시는지 맨발길이 갑자기 20m짜리가 50m로 늘어나 버리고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어제는 신광교회 가서 견적 내줬어요. 맨발 걷기 길 만들어 달라 그래서 주일날 오후에 강 목사님하고 저하고 가서 어느 곳에 할 것인지 장소 봐놓고 어제 우리 게르마늄 숨토 가져오신 사장님 만나가지고 1시간 정도 상담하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설계해서 견적 좀 내주세요. 그랬더니 한 500만 원 정도 견적이 나왔어요. 거기는 우리보다 넓기도 넓고요. 커요, 거기는. 그래서 주일날 예배드리고 거기서 걷는 성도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니까요, 너무 기쁜 거예요. 왜냐면 나의 권리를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우주 질서를 내 안에 모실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만유의 하나님이시다. 만유 가운데 계시고 만유를 통하여 역사하시는데, 만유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제한하죠. 옷을 입음으로 제한하고 신발을 신음으로 제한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다 막아놨어요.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권리를 포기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잠언 16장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잠언 16장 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잘 쓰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생각, 내 계획, 내 방법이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방법을 따라가지 않으면 마치 도태될 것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강 목사님이 밀양에서 맨발을 지도한 사람들이 한 1,500명 정도 된답니다. 1,500명 정도 되는데 그건 밀양에서만, 뭐 대구, 부산 여러 곳 다니면서는 한 3,000명 정도 지금까지 맨발로 지도를 했대요. 그런데 신기하게 암 환자하고 낫고요. 우리 사모님이 요새 혼자서 굽어져 있던 팔을 펴시기 시작하셨어요. 손가락을 펴기 시작하셨어요. 전 좀 걱정인 게 사모님 파킨슨 나으면 우리 수도원의 파킨슨 환자들이 전국에 다 모여들까 봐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기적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보여요. 또 우리 권사님들 하지정맥류 때문에 굉장히 안 좋았던 다리들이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모습을 봅니다. 신을 벗을 때 그러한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신 신고 많이 걸으면요, 몸 안에 활성산소가 점점 점점 더 많이 쌓입니다. 그런데 신을 벗는 순간 땅 속에 있는 수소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남아있는 활성산소, 산소 O를 뭘로 바꾸냐? H2O로 바꿔버려요. 뭐예요? 물이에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면요, 소변이 달라져요. 몸속에 남아있는 활성산소를 수소와 결합시켜서 몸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맨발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맨발 벗고 땅에 대고 있는 순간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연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모세가 신을 벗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사명을 받게 됩니다. 사명만 받는 것이 아니라 능력도 받게 됩니다. 어떤 능력을 받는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4장입니다.
출애굽기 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주시는지 봅니다. 17절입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그 지팡이 가지고 어떤 이적을 행합니까? 던지니까 뱀이 되죠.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한낱 목자 모세의 지팡이는요, 의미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지팡이를 하나님께 내려놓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의 지팡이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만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모세에게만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호수아 5장 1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여호수아 5장 15절 말씀. 여호수아 5장 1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가 처해져 있는 환경은 여리고성을 정벌하러 가기 위한 전쟁을 하기 위해 나가는 길이에요. 전쟁을 하러 나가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얘기하십니까? 신 벗으라고 얘기하세요. 우리 생각에는 어때요? 신을 더 좋은 거 신어야 될 것 같죠? 신을 현대적인 의미로 보게 되면 자동차라고 봅니다. 미국은 정말 신발 안 신어도 되지만 자동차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저희 집에도 차가 어느 날 봤더니 세 대가 있더라고요. 식구들마다 차가 하나씩 다 생겼어요. 차 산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많아졌냐 그러고 봤더니 필요하니까 차들이 생겼어요. 꼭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차가 너무 많아져서 정리 좀 하자. 정리를 했더니 하나님께서도 또 정리하시는 방법도 다양하시더라고요. 차 한 대가 굉장히 좀 속을 새겼어요. 우리 딸이 대학 갔을 때 좀 학교가 멀어서 주말마다 집에 오고 싶어 해서 정말 어렵게 빚을 내서 차를 사줬는데 그 차를 산 바람에 빚이 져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 차를 정리하고 싶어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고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괜히 길에 세워놓은 차를요, 지나가는 차가 박살을 내버렸어요. 그래서 보험사에서 폐차시키고 빚 갚을 돈을 딱 주더라고요. 하나님도 그렇게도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무슨 기도했니? 그랬더니 제 아내가 하는 얘기가 올해는 은행빚 갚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대요. 그래, <laughs> 저 차하고 빚하고 바꿨다 그랬더니 너무 감사하대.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하고는 너무 달라요. 하나님이 하는 방식을 우리가 참 알기 어려워요. 지금 보세요. 전쟁 나가야 돼요. 여리고 점령을 하러 가야 돼요. 우리 생각에는 좀 더 튼튼한 신발, 좋은 신발, 기능성 신발, 우리 얘기로 하게 되면 이런 거 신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신 벗으래요. 신 벗고 전쟁하러 가래요. 상식이 아니에요. 우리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시키셨어요. 그런데요, 여호수아가 신을 벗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리고 정복하는 비법을 배우게 돼요. 이런 방법으로 점령하라고 점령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게 바로 6장에 나와요. 6장 1절, 2절, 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여리고 점령 방법이에요, 이게. 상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전쟁사에 이런 전쟁은 없었어요. 그런데요, 요즘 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이게 능력이 나타나는 걸 알았어요. 뭐냐면요, 파장에 의한 힘, 소리에 의한 힘. 소리가 증폭되었을 때 그 소리는 어마어마한 무기가 되는 거예요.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장을 하고 전쟁을 했다면 여리고는 누가 점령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을 한 거예요. 근데 뭐 했어요? 이 사람들은? 그냥 돌았어요. 돌고 소리 질렀어요. 누가 무너뜨리셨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니까요. 자기들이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에너지의 능력을 최대화시키는 방법이 맨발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일생 가운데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스트레스예요. 근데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요, 활성산소를 빼낼 때 같이 나가버려요. 같이 빠져나가버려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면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서울 그 삼성병원의 원장 지내셨던 이시영 박사님께서 원래 정신과 의사잖아요. 이분이 의학 약전도로 약을 줘도 환자가 안 나. 우울증도 안 나, 불면증도 안 나. 그런데 어느 날 그 환자들을 데리고 공원을 한 바퀴 걷게 했어요. 당신은 산책을 이 시간에 1시간씩 하십시오. 그랬더니 약 준 거보다 치료가 더 잘 돼.
약전보다 하나님의 역사가 치료를 더 잘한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이분이. 그래서 은퇴하시고 강원도 홍천에 지금 힐 사이언스 만들어 놓고 거기서 프로그램 운영하셔요. 그리고 세로토닌 문화원이라는 그런 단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걸 만들어요. 그러면 세로토닌 언제 제일 잘 나오느냐? 맨발로 땅 짚고 햇볕 보면 제일 잘 나와요. 근데 사람들은 이거 안 해. 햇볕 안 보려고 변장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가리고 다녀요. 마스크도 쓰고 다니고 팔도 토시로 하고 다니고. 서양 사람들은 재밌습니다. 백인들은요, 햇볕만 나면 옷을 홀딱 벗고 나와요. 벗고 나가지고 비키니 입고 그냥 햇볕을 쬐요. 몸으로 받아요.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떨어지고 우울하기 때문에 햇볕만 나오면요, 옷 벗고 누워 있어요. 공원에도요, 옷 벗고 누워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햇볕 보면 피부 안 걸린다고 꽁꽁 싸요. 암 걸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피가 안 돌아서 걸리는 거예요. 피가 막혀서, 기가 막혀서. 기가 뚫려버리고 피가 뚫려버리면요, 암은 없어져요. 저절로 사라져버려요. 건강한 혈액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산소가 공급되면요, 그 모든 암은 다 해결이 돼요. 그걸 해결하는 호르몬이 세로토닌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세로토닌 문화원을 만들어 놓고 강원도 홍천의 그 힐사이언스는 일주일 프로그램 비용이 500만 원이에요. 저희 수도원에서 하는 건요, 김진홍 목사님께서 저렴하게 서민들 아무나 올 수 있도록 해줘라. 그래서요, 염가, 우리 노동력도 포함하지 않고 비용 프로그램 책정해 놔세요. 전기세, 물세 요 정도만 받고요. 수도원 직원들은 다 그냥 봉사로 여러분들 섬겨요. 그런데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금식이 90만 원이라니까 비싸요 그러셨어요. 그럼 오지 마세요 그랬더니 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 저한테 따지러 오셨어요. 그래서 금식을 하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너무 쌉니다. 이렇게 싸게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되겠냐고 헌금하고 오셨어요. 여러분 그렇다니까요. 우리가 지금 세팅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부터 전 너무 안타까워요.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거든요. 다니엘 플랜 이번에 프로그램은요, 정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을 배우는 프로그램이에요. 9박 10일 동안 저하고 강 목사님하고 여러분들 지도할 건데요. 너무 행복한 프로그램인데 어제 사무실 하게 되니까 6분 신청했다 그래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안 오시는 분들은 뭐지? <laughs> 이 생각도 들고요.
이번 프로그램 통해서 여러분들 엄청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저도 기도 많이 했고요. 오랫동안 준비했던 걸 모아봤어요. 정말 다니엘처럼 9박 10일 동안 물과 채식으로 우리의 몸의 변화가 어떻게 변화되는가를 저도 궁금해요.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도 했어요. 오시기 전에 병원에 들려서 혈액검사한 검사지를 가지고 오라고 해야 되나, 그 고민도 있고, 아니면 제가 병원에 모두 다 모시고 가서 혈액검사를 시키고 10일 후에 끝날 때 또 시킬까, 그 고민도 지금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 검사비 얼마 안 들거든요. 그 고민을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강 목사님은 축산을 전공하시면서 사료회사에서 동물들 데리고 실험을 참 많이 하셨어요. 음식 먹여보고 위를 잘라놓고 열어놓고서 소화가 얼마큼 되고 있나. 3개월 먹인 후에는 소장은 어떻게 변했고 융모는 어떻게 변했나. 근데 의사들은 그거 못 해보잖아요. 저분은 자기가 만든 사료가 어떤 변화를 주고 있고 체중은 얼마큼 늘어나는지 그걸 연구한 거예요. 어제 이제 저희가 차 마시면서 다들 쇼크 받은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한우 중에서 투뿔, 쓰리뿔 찾아 먹죠? 그 고기는 어떤 고기인가 설명을 우리 강 목사님이 해줬어요. 어떤 고기일 것 같아요? 건강한 소가 생산한 고기일까요? 아닙니다. 동맥경화 걸리게 만들어서 근육 내에 지방이 많이 생기도록 해서 만들어 먹는 고기입니다. 제일 건강한 고기는요, 기름 없는 싼 고기. 요새 호주산 많이 들어오고 캐나다산도 들어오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일 싼 고기, 기름 없는 고기. 그 고기가 사실은 제일 건강한 고기인데 우리는 맛이 없다 그러죠. 그러니까 입에 좋은 것은요, 우리의 몸에 해롭다. 입에 단 것은 몸에 해로운 것이라는 걸 여러분 인식하시고, 오늘 신을 벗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한번 버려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한번 실험해 보세요. 모세처럼 신 벗어보세요. 하나님 벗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기 맨발장 입구에다가 제가 그거 써 놓으려고 해요. 내 신을 벗으라. 기적이 일어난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병원이 포기한 환자들이 맨발로 살아납니다. 암 중에 좀 어려운 암이 췌장이에요. 얘는 손댈 수가 없어요. 그게 회복이 되더래요. 왜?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자연 속에 들어오니까. 이걸 믿고 우리 두레 가족들이 귀양 잘 만들어 놨잖아요. 저거는요, 반드시 식사하신 10분 후에 걸어야 됩니다. 빈속에 걸으면 몸을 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얼마 정도 걸어야 되느냐? 40분 정도 여러분들은 걸으셔야 됩니다. 아침 점심에 못 걸었으면 반드시 저녁에는 1시간 정도 걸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완전 소화가 돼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새 일주일 체험해 보시고도 느낄 거예요. 몸이 틀려진 거 느낄 거예요. 장로님 잘 주무신다 그러지, 우리 권사님 편히 주무셨다 그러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 행복한 두레 동산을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을 통해 저희의 삶을 새롭게 만들기 원합니다. 내 신을 벗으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신을 벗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고백하는 두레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행복한 하루 사시길 축원드립니다.